도발할게.
도발 좀, 도발 좀.
도발해. 파괴해서 멀리 떨어지고, 파, 기교 밟고, 은세부터 올 거야. 넉백 올 거야. 넉백. 넉백 옵니다.
업보 끝.
도발.
도발해야 돼. 유리 옵니다. 이동. 일로 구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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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으로.
네모 쪽으로 가면 되지.
구석으로 온다면 머리 돌려야 돼. 넉백. 기교. 택이나 가까이.
도발 좀.
어. 그 다음 그 바로 뒤야. 그 바로 뒤라고. 왜 이걸 못해? 넉백.
도발.
대학살 온다. 대학살이랑 기교랑 겹칠 거야. 무적기가 밟는 거야, 이거. 밟아, 밟아, 밟아. 데리고 올게.
밑에 써야 되나?
데, 데려올게, 데려올게. 넉백, 넉백. 파괴해서 빠져. 이번엔 제대로 깔았어, 내가.
어.
기교, 멀리. 아, 씨발, 탱다이. 밟아봐, 밟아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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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버렸어. 유린.
업보 끝.
넉백, 넉백으로 피하는 거야, 넉백으로 피하는 거야, 넉백으로 피하는 거야, 넉백으로.
가만히 있어도 돼, 가만히 있어도 돼. 오케이.
기교 깔어. 도발했어. 도발하고 같이 밟아. 파괴해서. 최대한 멀어지고, 뭐, 생석하고 다 먹어야 돼. 물약하고, 물약, 물약도 다 먹어야 돼. 넉백 올 거야. 아, 탱다이. 씨발.
할 수 있다.
기교.
이거 기교만 먹으면 된다. 인덴들 잘 따라오세요.
깝치지 말고 기교 먹어. 기교 끝났어. 대학살만 피해.
좀
칼대, 칼대, 칼대. 넉백 온다.
이거 마지막.
마지막 넉백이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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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기교 밟지 마.
죽었다, 죽었다. 이거 기교 밟으면서 돼. 기교 밟으면서 돼.
밟으면서 돼, 밟으면서 돼. 그냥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딜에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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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삼 점 이 퍼센트 잡았어, 씨발 새끼.